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제가 예전에 소매점포에서 낮 시간에도 갑각류와 활어 횟감을 저와 협약을 맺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낮 시간에도 도매 시세로 구매할 수 있는 점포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감사하게도 소매점포 중에서 한 군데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또 도매 시세로 판매를 하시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그곳은 어느 곳인지 어떤 특별한 혜택이 있는지 같이 함께 보시죠.
나도 백대표야.
이곳이 바로 새롭게 협력업체로 동참해 주시기로 한 무진장 수산이에요. 자, 이곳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갑각류를 전문으로 파는 매장입니다. 킹크랩도 팔고 랍스타도 팔고 꽃게, 뭐 새우 요 정도 팔고 있어요. 패류, 조그마의 패류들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이곳은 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사장님 모시고 같이 얘기해 볼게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무진장 수산도 이제 앞으로 킹크랩, 랍스터, 대게를 경매가에 키로당 5,000원만 붙이고 도매 시세로 판매를 하기로 했어요.
네.
자, 그러면은 뭐 사장님만의 특별한 공약 같은 거 하나 세워주세요.
저희는 이제 주문하시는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소스 3가지를 제공하는 걸로 공약을 하겠습니다.
아, 소스.
네.
같이 찍어 먹으면 맛있는 그런 소스.
네. 네.
자, 여러분들 킹크랩 갑각류들을 많이 사드시잖아요. 사드셔서 집에서 쪄 드실 때 대체적으로 그냥 드세요. 그냥. 근데 외국 영상 같은 거를 보면은 무조건 찍어 먹어요. 찍어 먹는 것과 안 찍어 먹는 차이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그 소스를 뭐 기본적으로 사장님하고 저 사전에 얘기를 조금 했는데 뭐 버터 소스라든가 칠리 소스라든가 그런 거를 세 가지를 직접 손수 만드셔가지고 세 가지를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뭐 버터 소스 같은 경우는 원가적인 면이 엄청 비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를 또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아마 노량진에서 그런 같이 먹을 수 있는 소스를 제공해 주는 업체는 지금 무진장 없어요.
아직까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손이 엄청 많이 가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마 큰 매력적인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이곳은 도매 시세로 여러분들에게 드린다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요. 또 한 가지 플러스 해가지고 소스 세 가지를 또 드린다는 거 염두에 주십시오. 자, 그럼 오늘 시세 간단하게 여쭤볼게요.
네.
자, 오늘 킹크랩은 얼마에 파실까요?
경매 가격이 63,000원 나왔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지금 판매되는 가격은 이제 연락 주시는 분에 한해서 네.
네. 네.
68,000원.
키로당 A급이
네, A급. 68,000원.
8,000원.
네.
그리고 B급도 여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요거 B급 맞죠?
네. 네네.
요거는 얼마일까요?
요거는 경매가가 53,000원. 예, 53,000원 해서 지금 판매되는 가격은 58,000원. 네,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꽃게는 암꽃게일까요?
암꽃게도 있고요.
네, 수꽃게도 있고.
수꽃게도 있고요. 네.
암꽃게 요새 알이 많이 찼다 그러는데,
네, 살도 좋고 알도 좋고, 예, 예, 예.
알도 차고.
지금은 이제 숙게보다는 암게를 많이 드시죠.
암꽃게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얼마일까요?
네. 저희는 오늘 판매되는 금액은 저희는 키로당 25,000원씩 판매되고 있어요. 네, 네, 네.
25,000원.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대자 한 3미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세 마리 하면은 1kg에서 1kg 넘어가는 사이즈예요.
3미,
네.
2, 3미.
네, 네, 네.
야, 근데 저번 주에 제가 수요일 날 왔을 때 꽃게가, 암꽃게 대자가 키로당 3만 원이 넘게 낙찰이 되더라고요.
네, 네.
요새 암꽃게가 봄꽃게 마냥 비싸지고 있습니다. 근데도 여긴 25,000원. 저렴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갖가지 패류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패류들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멀리 안 가시고 가까이서 같이 쪄먹을 수 있는 이 녀석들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자, 무진장 수산은 카카오톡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일 실시간으로 매일 그날 경매 낙찰 받은 금액을 올려드리고요. 판매 금액도 올려드리고 갖가지 패류들도 이렇게 가격들을 올려드리니까요. 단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지금 당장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들어오세요. 킹크랩을 갑각류로 구매할 시기가 되면 한번 쓱 훑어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럼 무진장 수산은 저희가 매주 수요일날 제 영상에 노량진 수산시장 경매 낙찰가 뭐 시세 올려드리는 그 영상에 매주 시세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요번 주에는 뭐가 좋다 이런 거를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곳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부연 설명을 좀 더 해드릴게요. 자, 무진장 수산은 기본적으로 경매 낙찰가에 키로당 5,000원만 붙여서 판매를 하고요. 갑각류를 찍어 먹으면 맛있는 궁합이 잘 맞는 소스 3가지를 무료로 드린다고 해요. 영상 속에는 안 나왔지만 남편분하고 같이 운영을 하시는데요. 남편분은 새벽에 경매를 받고요. 경매가 끝난 뒤 잠시 쉬셨다가 오후부터 소매점포에 출근을 하셔가지고 판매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사실 제가 경매장에서 무진장 사장님을 엄청 많이 봬요. 근데 정말 꼼꼼하게 갑각류를 고릅니다. 사실 이 영상은 사장님 몰래 찍은 거예요. 정말 하나하나 눌러보고 정말 세심하게 골라서 낙찰을 받습니다. 낙찰 받은 것 중에서도 고르고 골라서 매장에 들여놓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진장 수산은 온누리 상품권과 수산대전도 사용이 가능한 점포입니다. 낮 시간에 도매 시세도 구매가 가능하고 온누리 상품권과 수산대전까지 사용하면은 새벽에 도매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점포예요. 눈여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만 온누리 상품권 환급은 수입사는 안 되는 거 아시죠? 킹크랩 대게는 수입이니까 온누리 상품권 환급은 안 됩니다. 대신 꽃게는 가능하겠죠? 국내산이니까. 무진장 수산 같은 경우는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단톡방에서 매일 그날의 시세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단톡방 링크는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 있으니까요. 거길 통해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혜택들은 백대표 구독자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낮에도 도매시세로 갑각류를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도 백대표는 무진장 수산에 대해서 많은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백대표 믿고 거래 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점포들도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서울수산 같은 경우는 활어 횟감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점포죠. 새벽 3시부터 낮 12시까지 도매 시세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낮 12시 이후에 방문하실 분들은 12시 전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몇 시에 찾으러 갈 거니까 방어 한 마리 회 떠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오후 늦게 찾으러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서울수산도 활어 경매가에 키로당 5,000원 정도 붙여서 판매를 하고 있다 그래요. 얼마의 낙찰을 받는가가 관건이겠지만 새벽 도매 점포들보다 저렴한 품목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 점 참고하시고 저렴한 가격에 활어회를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서울수산은 수산대전이나 온누리 상품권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온누리 상품권 환급도 가능한 점포입니다. 이 혜택들도 꼭 사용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곳은 홍도상회예요. 이곳 역시 갑각류를 판매하는 점포인데요. 기본적으로 이곳도 경매 낙찰가에 키로당 5,000원을 붙여서 판매를 하는 점포예요. 이곳의 특별한 서비스는 찜 비용은 들겠지만 찜을 하고 난 뒤 먹기 좋게 손질을 무료로 해준다고 해요. 찜집에서 손질 비용은 한 마리에 10,000원입니다. 기본적으로 키로당 10,000원 이상의 이득을 볼 수 있는 점포죠. 이곳 역시 온누리 상품권과 수산대전이 사용이 가능한 점포입니다. 그리고 순천만 상회도 백대표 구독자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낙찰가에 키로당 5,000원만 붙여서 판매를 해주시기로 했고요. 소매점포 손선장은 백대표 구독자예요 하시면 가격적인 혜택은 없지만 다른 일반 손님보다는 서비스를 좀 더 많이 챙겨주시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백대표와 지금까지 협약을 맺어서 백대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혜택을 드리는 점포들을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백대표는 앞으로도 전국 수산시장을 돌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합리적인 가격에 해산물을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누르시고 많은 할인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